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9월 21일 복수의 중국 언론과 온라인 채널들은 미국의 유명 투자가인 워런 버핏이 보유 중이던 중국 전기자동차 업체 BYD 지분을 전량 매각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중국 펑파이 뉴스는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 측이 BYD 투자에서 완전 철수하였고 BYD 주식 보유 기간 동안 BYD 주가는 약 3890% 증가하였는데 BYD 측은 아직까지 공식 답변을 내놓고 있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절친의 추천으로 BYD에 투자를 시작한 버핏은 14년간 BYD 주식을 장기 보유하다 2022년에 들어 처음으로 매도를 시작해 여러 차례 걸쳐 지분을 줄여왔는데 2024년 7월 홍콩 거래소에서 매도 이후 버크셔가 보유한 BYD 지분율은 4.94%로 줄어 전량 매도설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었다고 합니다. 살펴본 대부분 중국 채널들이 관련 소식만 전하고 있던 가운데 한 채널 게시자는 매각 이유에 대해 분석하고 있었는데 우선 한때 BYD 주가 수익률이 180배를 넘어서 이미 안전마진을 중시하는 버핏의 가치 범위를 초과해 전기차 항목이 다소 과열된 것으로 느꼈을 것이고 다음으로 산업 경쟁 심화로 BYD의 판매량이 계속 증가해도 이미 수익률의 압박을 느끼고 있었던 점, 그리고 전 세계적인 관세와 보조금 제한으로 버핏은 최근 미국 내 시장에 집중하는 경향을 보여왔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BYD의 현황은 그다지 나쁘지 않다라고 평가하며 작년 대비 1분기 순이익이 100%, 상반기 해외 판매량이 173.8% 증가해 BYD는 여전히 중국 제조업의 핵심 카드라면서 이번 매도는 BYD의 실패가 아닌 투자 논리가 현 시장 환경과 완전히 맞지 않게 되었을 뿐이고 BYD 역시 새로운 성장 단계에 접어들어 버핏의 인증이 필요했던 신흥기업이 스스로 글로벌 경쟁이 가능한 성숙한 기업이 되었다는 것으로 매도가 옳은 결정이었을지는 시간이 답을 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본 소식 관련 한국 기사들을 일부 살펴보았는데 BYD는 작년에 세계 전기차 판매 1위에 올랐으나 중국 국내 저가 출혈 경쟁이 심화되면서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중으로 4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만에 주가가 30% 정도 하락하였고 연간 판매 목표량을 100만 대 정도 낮췄다는 내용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채널 한 곳은 뜻밖에도 러시아에서 한국 자동차가 압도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며 러시아 매체 오토스탯의 통계에 따르면 2025년 1월부터 8월까지 불과 8개월 동안 러시아의 한국 중고차 수입량이 88% 증가해 6만 1,600대에 달했다고 소개하였습니다.
누적 통계에서 한국 중고차는 일본에 이어 2위였고 중국은 3위에 올라있는 중 브랜드별 통계에서 토요타는 수입량이 4분의 1 줄어들며 부진한 상황이라고 하였는데 한국과 일본 브랜드의 현지 생산 중단과 함께 중국 브랜드가 대체제 역할을 해왔으나 러시아는 추운 기후와 전기 충전소 부족, 반대로 매우 저렴한 기름, 그리고 러시아의 수입차 관세 부과를 계기로 중국차의 시장 확대가 제약을 받게 됐고 이는 러시아인들로 하여금 중고로나마 한국차를 구입하게 만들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준다. 미국 정부 다음 행동을 알고 싶다면 대기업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임. 100% 정보원이 백악관에 있거든. 월마트는 5월에 중국 공급상에 재고 준비 통보했는데 당시 관세는 145% 미친 수준으로 전혀 완화 조짐 안 보였지만 기업들은 트럼프가 내릴 걸 알고 있던 거임. 내 말은 앞으로 미국 정부가 BYD로 문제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는 거다. 웨이젠진 발언의 가치는 계속 오르고 있는 거다.
그건 BYD 질투해서 그러는 거고.
이미 이윤 가지고 갔음.
지금은 국가 보조금 빼먹고 있는데 보조금 없으면 뭘로 이익을 내는데. <laughs> 투자해서 돈 벌고 떠난 건데 과도하게 해석하지 마라. 알겠냐? BYD는 민간 기업의 자랑이라 난 지지한다.
빨리 창고 가득가득 채우셔. 넌 BYD에서 나서나 조여야 될 텐데 BYD 끝장나면 네 밥줄도 끝이니까 네가 지지 안 하면 누가 하겠냐. <laughs>
이건 완전 정상인 거임. 중국에서 신에너지차 보급률이 이미 소비자 수요에 도달해서 그런 건데 곧 최고점이라 전반적인 하향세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다.
끝장날 테니까 팅가지 마.
버핏 투자 상황으로 봐서 BYD는 적어도 30% 이상 성장한 듯. 대형 자본들은 보통 산 중턱이면 튀는 거다. 안 그럼 자금량이 너무 커서 튈 수가 없거든.
도대체 BYD를 사야 돼 말아야 되는 거야? 아이고.
무조건 사야지. 안 그럼 망은 누가 먹어?
당연히 사야지. 나라를 위해 매수하는 거다. 애국 인사들을 시험할 때가 온 거지.
자동차계의 헝다가 곧 탄생하는 거지.
창고 비웠다는 게 무슨 뜻인데? 그닥 별 희망 없어서 팔았다고.
고수다. 신에너지 자동차는 거의 정점이라 미리 빠지는 거지. 다음 바람구멍은 AI 연산이다.
또 외국인이 돈 벌어갔네. <laughs>
타오바오 봐봐. 마윈이 싹 돌았어도 아무도 상대 안 해주더니만 나중에 가서는 왜 일본인들 투자 받았냐고 마윈 씹었잖아.
곧 지뢰 터질 거라니까 괜찮을 때 거둔 거지 뭐. <laughs>
오버다. BYD가 이미 세계 1위 신에너지 브랜드라서 예전만큼 배로 튀기려면 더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주식을 바꾼 것 뿐인 거임. 우리 중국차가 잘 되는 걸 저렇게 못 봐주겠다니.
지뢰 터질 확률은 네가 벼락 맞을 확률보다 낮은 거다. 정부에서 간신히 BYD를 폭스콘을 대신하게 했는데 정부가 넘어지게 둘 것 같냐? 넌 BYD가 자동차만 만든다고 아는 건 아니겠지? 자동차계의 헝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극단적인 게 자동차 산업의 헝다라고 해도 무조건 구해야 되기 때문이.
헝다 무너질 때 정부에서도 구하지 않았는데 자동차는 완전 집하고 같이 놓고 비교할 수 없는 거다.
사실 저런 기구의 투자는 풍향계인 거임.
살 때는 거의 파산이었어. 미국이 BYD 건드릴 준비하는구만.
버핏이 주식 다 처분했고 며칠 전에 BYD 고위직이 매입했는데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는 게 뭘 뜻하는 걸까? 도대체 쟤들 기술은 보호해자가 있긴 한 거임? 올해 들어 여러 매체에서 선전을 너무 많이 해서 좋은 일인지 아닌지를 모르겠다. BYD 추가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임. 이런 소식이 보였을 때 역방향으로 움직이면 틀림없는 거라고.
넌 BYD 많이 보유하셔.
나는 사회보험하고 이틀 휴무도 어려운데 남들은 뭐만 했다 하면 몇억 달러인 거 보면 진짜로 어이구.
금융 사기꾼이지. 일단 주식 귀신들이 턴다는 건 저 브랜드가 그닥 큰 가치 없어서 파산까지 머지 않았다는 거다.
미제한테 탄약 장전해주는 거지. 중국 자동차는 품질 너무 딸리잖아. 러시아 시장을 중시하지 않았는데 내구성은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한국차는 가장 쓰레기.
그래도 중국보다는 좋다. 유럽, 미국 판매량 많고 평판도 괜찮다고.
걔들이 차를 잘 모른다는 뜻인 거지. 기본적으로 다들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밀수된 가짜 중고차인 건데 중국차는 관세 때문에 이란 밀수차랑 경쟁할 수가 없거든.
중국산 차는 밀수가 가치가 없을 텐데.
중국산 차는 정식 유통업체가 있잖아. <laughs> 이란은 러시아에서 철수해서 밀수만 할 수 있고, 안 그럼 왜 수입차가 증가했겠어?
러시아인은 속이기 어려운 거지.
한국인들은 훨 잘 속인다는 게 증명된 거네.
누구든 물어보면 아는 거다. 안 좋은 거 맞으니까 가격이나 올리지 마라. 기다렸다 한 대 교체하게. 러시아에서 한국차 잘 팔리는 건 러시아의 발전이 가격하고 내구성을 고려하는 단계라서 그런 거다. 1, 20년 전 중국에서도 똑같이 한국차 대박 팔렸었지.
중동에서도 한국차 점유율 최소 4분의 1은 차지하고 있음. 좋으면 그냥 좋은 거지 딴 말 많이 해봤자 소용없다. 녹슬는 것 때문에 그렇잖아. 중국차는 못 만드는데 일본하고 한국차 품질은 완전 좋으니까.
한 가지 얘기하자면 한국차 외관이 멋지잖아. 거기다 사양까지. 중국산 차는 쟤들하고 비교할 수 있는 건 가격뿐이고. <laughs>
한국이 저렇게 겁없이 구는데 미국 아빠가 가만두는 거야?
러시아인 니들 우리 자동차 비웃지 마셔. 니들이 예전에 우리한테 팔았던 무기도 다 쓰레기니까. 한국 공업 쓰레기. 현대기아는 글로벌 판매량 700만 대구만. 해외 시장에서 중국산 중에 누가 현대기아랑 경쟁할 수 있는데? 웃겨 죽어. 중국산은 판매량 3천만 대구만. 무슨 낯으로 뻐기는 건데.
한국 차는 괜찮다고! 그저 중국인들이 편견 가지고 있어서 그렇지!
좋아하면 개뿔 뭔 소용. 러시아 니들한테 팔아주지도 않는데.
러시아는 추운 기후와 전기 충전소. 아이씨, 고수다. 신에너지 자동차는 거의 정점.
이란 밀수차랑 경쟁할 수가.
아이씨, 다시.
중국차는 관세 때문에 이란 밀수차랑
차랑.